자, 문제 함께 보시겠습니다. 이차 함수 그래프가 주어진 요 그림과 같을 때, 자, 방정식 에프엑스제곱 마이너스 이 이퀄 영의 서로 다른 실근의 개수를 구해라 하는, 예, 그런 문제가 되겠네요. 자, 그러면은 방정식의 실근의 개수라는 게 무엇이냐? 일단 방정식의 실근이라는 게 무엇인지부터 한번 생각을 해보도록 하죠. 우리 y equal 에프엑스라는 함수에서, 자, 이때 이제 y에다 영, 즉 에프엑스 이퀄 영이라고 놓으면은, y가 영이라고 놓으면은 결국 무엇이 된다? 얘는 함수지만 얘는 방정식이 되는 거죠. x에 관한 방정식. 그때 요 방정식의 근이라는 건 요 방정식을 만족시키는 이제 이퀄 영을 만족시키는 x가 이제 근이 되는 거 아닙니까? 요 방정식의 근이라는 거는 결국 y가 영일 때의 이야기니까 y가 영이라는 건 뭘 의미합니까? 예, 그래프에서 이제 좌표 평면에서는 x축을 의미하죠. 바로 x축. 요 그래프에서 x축과의 교점을 결국 방정식의 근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자, 따라서 이 그림, 자, 요 그림은 요 그래프가 y equal 뭐 에프엑스는 이차 함수 그래프였어요. 그러면 요 이차 함수에서 우리가 이제 에프엑스 equal 뭐 영이라고 놓으면 x에 관한 방정식, 이제 에프엑스가 이 차식이니까 이 차 방정식이 되겠죠. 얘는 요 이 차 방정식의 근이라는 것은 요 그래프에서 x축과의 교점이니까 바로 얼마고 얼마? 마이너스 일과 일이 이제 방정식의 근이 되는 거죠. 따라서 요 방정식의 실근을 구하라 한다면 에프엑스 이퀄 영이라는 이 차 방정식 실근이 바로 x는 마이너스 일 그리고 일 이렇게 이제 실근이 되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지금 구해야 할 거는 누구? 요거네요. f x제곱 마이너스 이 이퀄 영이라는 방정식. 자, 에프엑스가 이제 이 차이기 때문에 얘는 f x 자리에 x제곱 마이너스 이가 들어간 거니까 얘는 이제 실제로 이제 여러분이 구해본다면은 x에 관한 사 차가 나올 텐데요. 그럼 요거의 방, 실근은 몇 개가 되느냐? 자, 방금 전 위에서 x, 얘 이퀄 영일 때 x가 마이너스 일하고 일이라는 걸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자, 괄호 안에 있는 게, 요 괄호 안에 들어가야 할 게 마이너스 일하고 일이 들어가면은 영이 된다는 얘기예요. 자, 그 얘기는 결국 우리가 요 x제곱 마이너스 이라는 걸 하나의 large x라 생각한다면 요 large x, f large x니까 large x가 얼마? 마이너스 일하고 일이다라는 얘기 아니겠습니까? 자, large x가 결국 마이너스 일하고 일이면 된다. 자, 이렇다는 얘기는 large x가 x제곱 마이너스 이니까 x제곱 마이너스 이가 마이너스 일이거나 또는 일이면 된다 하는 이야기겠네요. 자, 저는 여러분이 이해가 가기 쉽게 하기 위해서 large x로 치환했지만은 뭐 굳이 치환하지 않아도 됩니다. 어차피 같이 그냥 둘이 안에 들어가는 게 같아야 한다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그냥 바로 x제곱 마이너스 이가 마이너스 일이거나 일이면 되겠구나. 예, 그렇게 생각하셔도 되는 거니까요. 자, 그러면 이걸 만족하는 실수 x가 몇 개냐 조사해보면 되겠죠.
이를 다 더해주면 x제곱이 일 또는 삼이라는 얘기가 되겠고, 그렇다는 얘기는 결국 x가 여기에서 이제 플러스 마이너스 일 두 개, 여기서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삼 두 개, 그래서 총 몇 개? x가 네 개의 실근을 갖는다 하는 걸 우리가 구할 수 있겠네요. 자, 이런 방법도 가능하고, 또 다른 방법은 이차 함수인데 여기 x절편, y절편, 특히나 여기에 있는 y절편에 해당하는 영, 마이너스 일이 이차 함수의 무엇이 되겠습니까? 바로 꼭지점이 되겠죠. 그러니까 꼭지점과 다른 점들이 주어졌으니까 우리가 실질적으로 이겨 이차 함수 에프엑스를 구하고자 한다면 어렵지 않게 구할 수 있어요. 어, 이제 여러분이 실제로 계산해 보신다면은 x제곱 마이너스 일, 어, 에프엑스는 x제곱 마이너스 일이 무엇이 된다? 예, 이차 함수다, 식이다 라는 걸 알 수 있거든요. 그러면은 요 x제곱, 요 x제곱 자리에다가 x제곱 마이너스 일을 대입해서 다시 사 차 이제 식으로 만든 다음에 그 이퀄 영, 사 차 방정식으로 놓고 이제 그걸 계산을 해도 여러분이 어렵지 않게 답을 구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거는 이제 직접적으로 구하는 거고, 제가 이제 한 거는 그래프와의 관련성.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y equal 에프엑스라는 함수에서 우리 에프엑스 equal 영이라는 이제 이 방정식을 생각했을 때 이 방정식의 근은 결국 무엇이냐, 그래프에서 x축과의 교점이 방정식의 근이라는 거, 그 성질을 이용해서 이제 문제를 풀었으니까요. 요 그래프의 성질 이용해서 푼 방법 좀 잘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자, 답은 실근의 개수는 네 개가 답이 되겠네요.